사랑은 전부를 주는 거랍니다. 문보근. 깊은 산골 주인이 떠난 빈집에 바둑이 혼자 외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마루 아래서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바둑이는 들었습니다. 바둑이는 긴장하며 물었습니다. 넌 누구니? 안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난 고양이야. 고양이? 너 언제 왔니? 어젯밤에 왔어. 미안해. 난 내가 있는 줄 몰랐어. 딴 곳으로 갈게. 아, 아니야. 나도 외로웠는데 친구하며 같이 살자. 고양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좋아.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절대 내 곁으로 오면 안 돼. 알았지? 알았어. 친구가 생긴 바둑이는 신이 나 열심히 음식을 가져다 고양이에게 주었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바둑이는 고양이 모습이 보고 싶어졌습니다. 고양이야, 한 번만 내 곁으로 가면 안 되니? 고양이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아, 안 돼. 그건 절대 안 돼. 바둑이는 나중에 알았습니다. 고양이는 희귀한 전염병에 걸렸다는 것을, 그 병을 고치는 약은 없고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다른 동물한테 전염시키면 자신은 낫게 되는 병이란 것을 알았습니다. 바둑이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고양이가 불쌍해 엉엉 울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고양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의 몸이 깨끗해졌기 때문입니다.
고양이는 정신없이 바둑이를 찾았습니다. 바둑이는 뒤편 어두운 곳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표정으로. 사랑은 전부를 주는 거랍니다. 아름다워지는 비법, 문보근. 어느 곳에 미움이 사는 마을과 사랑이 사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마을은 거울이 없었어요. 어떤 사람이 이 두 마을에 화장품을 선물로 보내주었지요. 화장품을 보낸 사람은 그 화장품으로 모두가 아름다워졌겠지 생각을 하니 그 모습이 몹시 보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미움이 사는 마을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얼굴이 더 미워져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 궁금했지요. 가만히 살펴보니까 거울 없이 화장을 하다 보니 제대로 예쁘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였어요. 이번엔 사랑이 사는 마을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미운 마을과 달리 모두가 아름다워져 있었어요. 또 궁금해졌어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꼼꼼히 살펴보니 차이가 났어요. 미움의 마을에는 자기만 예뻐지려고 자신의 얼굴만 했다면 사랑마을은 서로 도우며 화장을 해주고 있었지요. 사랑의 마음으로요.
아름다워지는 법은 서로 사랑하는 거랍니다. 사랑해 보세요. 아름다워집니다. 행복해지는 묘약. 문보근. 행복주머니란 말을 듣고 사는 할머니가 있었어요. 언제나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왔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은 그 비결이 궁금하여 물었어요. 할머니는 언제나 행복해 보여요. 그 비결을 말씀해 주세요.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어요. 비결이라 말할 게 있나요? 소학교 시절이었지요. 여름방학 때 곤충 채집이란 숙제가 있었어요. 숙제를 하기 위해 숲속으로 갔지만 곤충을 잡을 수가 없었지요. 매미하며 잠자리하며 사슴벌레하며 너무 예뻐서 잡을 수가 없었어요. 잡으면 죽잖아요. 숙제를 포기했지요. 벌을 받을 각오를 하고 잠들었었는데 꿈에 한 천사가 나타나 말하는 거예요. 곤충을 아껴준 대가로 소원 한 가지만 말하라는 거예요. 들어준다고요. 나는 얼른 말했지요. 행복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라고요. 천사는 내게 말했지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감사해요. 감사해요. 또 감사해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렇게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은심 잡고 매일 감사해요 라고 말했더니 정말 행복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나같이 따라해보세요. 감사해요 라고요. 감사해요란 말 속에는 행복해지는 묘약이 들어있어요. 정말이라니까요. 감사해요. 실패가 가져다준 희망. 문보근. 입사 지원에서 다섯 번이나 실패한 청년이 깊은 실의에 빠졌습니다. 아, 나는 되는 게 하나도 없구나. 이런 나는 차라리. 이렇게 생각한 청년은 외진 곳에 있는 높다란 담장 밑으로 가 기대 앉았습니다. 그러고는 마지막으로 먹고 죽을 요량으로 사온 햄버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반쯤 먹은 청년은 남은 햄버거를 담장 위에 올려놓고는 더 깊숙한 곳으로 가 앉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야? 죽을 놈이 햄버거를 먹어서 뭘 하겠단 거야? 고개를 떨구고 있는데 어디선가 쿵쿵 소리가 났습니다.
소리나는 쪽을 바라보자 그 소리는 햄버거를 먹기 위해 담장을 기어오르다 실패하는 고양이 소리였습니다. 다섯 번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는 고양이를 보자 청년은 중얼거렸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애써봐야 소용없지. 고생하지 말고 포기해라. 청년은 눈을 감고 고양이가 실패하는 쿵쿵 소리를 즐깁니다. 쿵 여섯, 쿵 일곱, 쿵 여덟, 쿵 아홉, 쿵 열. 이 다음엔 조용했습니다. 청년이 눈을 떴을 때 햄버거를 물고 사라지는 고양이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청년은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그래, 실패는 포기할 때 오는 거야. 이후로 청년 사전에는 포기란 단어가 없어졌습니다. 청년은 실패를 가지고 놀 줄 아는 실력이 생기자 크게 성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땅속에 깊숙이 묻힌 보석은 끈질긴 곡괭이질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실패는 포기를 사랑하고 성공은 도전을 사랑합니다. 실패는 포기할 때 옵니다.